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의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열방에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쓰여진 서신서였던 야고보서. 이 서신을 받은 사람들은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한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고향을 강제로 떠나 흩어지게 되었고 가난하고 억압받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부자는 그들을 법정으로 끌고 갔고 사람들은 그들의 신앙을 경멸했습니다. 이처럼 어려운 삶을 사는 성도들을 야고보 사도는 여러 말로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를 격려하는 것으로 서신을 마칩니다. 기도를 격려하는 것은 신약 성경 서신서들의 전형적인 결론이었습니다. 특히 매 절마다 기도를 언급함으로써 각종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에게 무엇보다 기도가 필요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두 가지 상황과 두 부류의 대상에게 기도할 것을 권면합니다. 먼저 두 가지 상황 중에서 첫 번째 상황과 첫 번째 대상은 십삼 절에 나타납니다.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고난이란 포괄적인 삶의 어려움을 말합니다. 경제적 압박, 정서적 고통 등 삶에 닥쳐온 다양한 시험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런데 특별한 사람만이 이런 어려움을 겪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의 삶에는 각종 시험이 공존합니다. 따라서 모든 성도는 어려움이 닥칠 때에 기도해야 합니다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반면 두 번째 상황과 두 번째 대상은 좀 특별합니다. 십사 절은 아픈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아픈 성도에게 스스로 기도하라고 명령하지 않고 그를 위해 기도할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장로는 오늘날로 말하자면 믿음이 성숙하다고 인정된 영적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즉, 아픈 사람을 위해서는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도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야고보는 기도하라는 권면을 역사하는 힘이 큰 의인의 기도, 즉 여기서는 엘리야의 기도를 예로 들며 서신을 마칩니다. 엘리야는 기근을 시작하게도 하고 기근을 끝나게도 하는 엄청난 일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에 따르면 이 모든 능력은 기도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기도로 시험도 이기고 기도로 병도 고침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 개인과 공동체에게 각종 시험과 고난을 돌파하는 기도의 능력을 설명하고 두 가지 상황별로 기도하도록 인도해 줍니다. 첫 번째 상황은 무엇이었나요? 성도 개개인이 경험하는 다양한 어려움이었습니다. 이때 성도들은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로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상황은 무엇이었을까요? 병이 든 사람을 위해서는 공동체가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이미 병으로 마음과 영혼이 지친 사람은 혼자 힘으로 일어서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공동체는 관심을 갖고 기도하며 다시 일상을 회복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가정, 우리 가족 중 시험과 고난을 겪는 가족 구성원이 있나요? 병과 육신의 약함으로 인해 고통하는 가족, 가족 구성원이 있나요? 오늘은 서로를 위해 능력 있는 기도로 힘이 되어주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나의 약함과 겪고 있는 문제를 나누고 함께 기도하시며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